사 번으로 갑니다. 아, 아니나 다를까 또 나왔죠. 예, 허프 모형입니다. 허프의 확률 모형을 적용했을 때, 아, 좀 특이할 만한 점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요건 두 개를 꼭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. 첫 번째는요, 비할인점 이용 객수를 구하라 그랬어요. 자, 그럼 우리가 보통 A, B 두 개 매장이 있을 때 A 할인점으로 갈 확률은 A 거리 제곱분의 A 면적 플러스 B 거리 제곱분의 B 면적분의 A 거리 제곱분의 A 면적 이렇게 있었는데, B로 갈 확률이면 B로 올려줘야 돼. 그래서 A 거리 제곱분의 A 면적 플러스 B 거리 제곱분의 B 면적분의 B 거리 제곱분의 B 면적을 올려준다는 게 이 문제의 핵심. 하나 더 있습니다. 도시 인구의 크, 중요한 말이 나오네. 육십 퍼센트만 할인점을 이용한다. 그러니까 도시 인구가 지금 삼십만이 여기 있는데 얘들이 다 가는 게 아니야. 육십 퍼센트만 간다. 근데 문제 풀다 보면 이거 까먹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처음부터 여기 육십 퍼센트 적용해가지고 육십 퍼센트 적용해가지고 십팔만 명만 이용할 것이다 라고 써주고 출발하는 게 좋습니다. 삼십만을 삭제해 주시는 게 좋다는 거지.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처음에 사 번 문제를 읽을 때는 어떤 정신이에요? 어, 맨정신. Do you know 맨정신? 어. 그런데 이제 문제를 한참 풀다 빠져버리면 정신이 나가버린다니까. 어, 정신이 가출해버린다니까. 그러면 또 아무 생각 없이 삼십만에서 문제 푸는 사람이 분명히 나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허프 확률 모형은 가로 안에 도시인구 전체가 할인점을 이용했는지, 그 중에서 또 몇 퍼센트만큼 이용을 했는지를 갖다가 골라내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우리 많이 강조했던 거 있죠. 뭐는 뭐끼리, 끼리끼리 해야지. 거리는 거리끼리, 면적은 면적끼리 약분이 가능하다. 거리는 십으로 약분해 보겠습니다. 일, 이 약분되는 거고, 오천으로 약분해 보겠습니다. 일, 요거 사가 됩니다. 오케이. 오천으로 약분하면 오, 사, 이십. 오케이. 그래서 A 거리 제곱분의 A 면적 한번 해볼게요. 일의 제곱은 일이니까 일분의 일. 어, 이의 제곱은 이의 제곱은 사니까 거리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사. 근데 B로 갈 확률이니까 사분의 사를 올려줘야 됩니다. 쌤 어차피 얘는 답이 똑같잖아. 얘는 답이 똑같은데 다른 문제에서는 A로 갈 확률과 B로 갈 확률이 다를 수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. 저는 진짜 걱정돼요. 저는 막 노심초사. 어? 그래서 어쨌든 요건 일, <laughs> 요것도 일, 요것도 일. 그럼 이분의 일이고 오십 퍼센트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게 오십 퍼센트는 맞는데 영 점 오가 맞는데 십팔만에서 오십 퍼센트를 때려줘야 됩니다. 그래서 구만 명이 답이 되는 문제고, 아까 삼십만에서 오십 퍼센트를 때리게 되면 십오만 명이 돼야 되는데 십오만 명은 지문 오지선다 지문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. 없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당황해요. 당황. Embarrassed in. 어? Do you know? <laughs> 어, 엄청 당황하면서 이제 어? 분명히 맞게 푼 것 같은데 내가 뭐 잘못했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게 아까 육십 퍼센트 못 봐버리면요. 한 번 더 도전, 한 번 더 도전하면서 시간 허비를 많이 했다라는 그런 슬픈 소식을 제가 이십오 회 시험에서 전해들은 적이 있어서 그렇습니다. 육십 퍼센트 못 보면 거지꼴을 못 면합니다. 아시겠죠? 허프 확률 모형은 제가 몇 초 드릴 거냐면 뭐 이거는 시간 더 준다고 푸는 것도 아니니까 한 사십 초, 오십 초 드리겠습니다. 오십 초. 아이씨, 많이 썼다. 음. 그래도 뭐 거리 제곱도 해야 되고 육십 퍼센트 적용도 해야 되니까 오십 초 드릴 테니까 오십 초 안에 푸셔야 됩니다. 오케이. 미션 클리어.